오늘부터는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맹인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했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이사야 사십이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설교 첫 번째 요점인 이 눈먼 자들이 누구인가 라는 내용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맹인들을 그들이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며 그들이 알지 못하는 지름길로 인도하며 암흑이 그 앞에서 광명이 되게 하며 굽은 데를 곧게 할 것이라. 내가 이 일을 행하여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아멘. 설교 내용을 읽겠습니다. 자, 우리의 첫 번째 질문은 그들이 누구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 맹인된 자들은 누구입니까? 그들은 눈먼 자임을 의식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전적으로 눈먼 자임을 한 번은 고백한 자들입니다. 몇 년 전에 그들이 구주를 알기 전에 그들은 아무것도 바르게 알지 못했습니다. 하늘로부터의 빛이 그들에게 비추기 전에 그들은 그들의 자연적 상태의 짙은 어둠에 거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자신이 태어날 때부터 어둠 속에 있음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것을 알 때 그는 주께서 주신 이 약속에 해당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의 바리새인들은 맹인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우리가 본다라고 말했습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너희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자, 그들이야말로 구원받기 어려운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들 자신의 판단에 따라 사람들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회심한 사람은 자신에게는 본성상 빛이 없었다는 것과 단 것을 쓰다 하고 쓴 것을 달다 하며 빛을 어둠이라 하고 어둠을 빛이라 할 정도의 어떤 것도 올바로 이해하지 못했던 것을 압니다. 그는 자기 속에, 즉 자기 육신 속에 아무런 선한 것이 없었고 모든 형태의 부패와 악으로 치닫는 성향, 그리고 사람들을 시기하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이 가득했음을 압니다. 가련한 영혼이여, 당신은 당신 자신의 어둠을 본 적이 있습니까? 당신은 본성의 빛이 한밤중에 어둠과 다름없음을 보았습니까?
당신은 아담의 타락으로 인해 눈먼 상태로 떨어졌음과 그래서 당신의 길을 찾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습니까? 자, 만일 당신이 그런 부류에 속하는 사람이라면 이 약속은 당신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자, 또한 자신의 약함을 알고 자신의 결핍을 느끼는 이 맹인들은 전에 그들이 본다고 여겼던 것이 모두 기만이었음을 인식합니다. 한때 저는 제 자신을 의롭다고 여기고 그래서 저 자신을 바라보면서 흰 세마포를 입었다고 여기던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저로 하여금 제가 헐벗었을 때에 완전한 의복을 갖추고 있다고 여기게 만들었던 것이 나의 맹목이었다는 것을 압니다. 저는 제가 많은 물건들과 보화를 소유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 보석들을 살펴보려고 보석함들을 들여다보곤 했습니다. 저는 제가 부자였다고 거의 확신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제가 죄의 정신 착란 상태에 있었음을 압니다. 그래서 실상은 가난할 때에 부자라고 스스로 우쭐했던 것입니다. 또한 그때 저는 제가 행복했다고 여겼습니다. 떠들썩한 웃음과 천박한 기쁨이 있었지요. 그것을 저는 가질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그 기쁨을 죄로 가득한 불행이라고 부르며 그 떠들썩한 쾌활함을 하나님과 멀어진 상태의 비참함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우리의 눈은 전에 보지 못하던 것을 보도록 열렸습니다. 그리고 온통 캄캄함이었지만 빛이라 여겼었던 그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때 당신이 소유했었던 그 밝은 눈이 당신으로 하여금 자기에게서 의를 보게 하고 죄에서 즐거움을 보게 하였던 그 눈이 결국은 맹인의 눈이었음을 알게 되었나요? 당신은 그 눈으로 아무것도 보지 못했다는 것을 단지 사탄의 주술에 의해 기만당했고 세상에 현혹되었으며 당신 자신의 부패한 마음에 의해 속아 넘어갔던 것임을 알게 되었나요? 만일 그렇다면 당신은 자기 눈먼 상태를 고백하는 맹인이며 곧 이 은혜로운 약속이 주어진 백성 중에 속하는 사람입니다.
자, 하지만 당신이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생각되는군요. 목사님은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눈먼 상태에 대해서보다는 오히려 전에 우리가 고통을 겪었던 눈먼 상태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아, 이 비유적인 표현이 꼭 들어맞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본문의 진리를 설명하기 위해 그 비유적 표현을 사용해야 합니다. 정녕 눈먼이라는 묘사를 그리스도인에게 적용하기에 적당한 이유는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즉, 이제 그는 보는 것에 기초하여 소망을 세울 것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눈으로 보는 모든 것이 그에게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에게는 믿는 것이 본질적이고 실체적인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어떤 신자에게 그가 무엇에 근거하여 소망을 갖느냐고 묻는다면 그는 여러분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 그리스도에 근거한다고 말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합니다. 자, 그는 여러분에게 이 약속을 들려줄 것입니다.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그는 그 말씀의 달콤함을 실감한 자들입니다. 그는 자기 눈으로 볼 수 있는 십자가 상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계시지 않는 구주, 곧 부활하여 승천하신 구주를 의지합니다. 그는 귀로 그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사제, 곧 자기와 같은 사람을 의지하지 않으며 오히려 또 다른 제사장, 곧 휘장을 지나 영광 중으로 들어가신 분을 의지합니다. 그는 더 이상 자기 자신의 행위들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을 그는 눈으로 볼 수 있지만 그가 보는 그것들이 그로 하여금 낙심하게 만듭니다. 그는 감히 자신의 공로를 의지하지도 않습니다. 오직 그는 또 다른 분, 즉 하나님 보좌 앞으로 가서 여호와 앞에 비길 데 없는 의를 바치신 분의 공로만을 의지합니다. 그는 여러분에게 그 자신의 느낌들을 의지하지도 않는다고 말할 것입니다. 그는 그것들이 변덕스러운 것임을 잘 의식하고 있습니다. 그것들은 날씨처럼 변합니다. 어느 날 우리는 꽤 화창한 햇살 속을 거닐다가 한 시간 만에 우박을 맞기도 하며 이윽고 겨울의 추위로 되돌아가는 것을 경험하지요. 우리의 느낌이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경험은 언제나 변하며 따라서 자기 자신을 바르게 아는 사람은 자기 느낌을 의지하지 않으며 자기 경험을 의지하지도 않습니다. 오직 그는 동산에서 땀을 핏방울같이 흘리셨던 분의 느낌 안에서 안식합니다. 그의 신뢰는 자기 자신의 고뇌에 있는 것이 아니라 크게 슬퍼하셨고 죽기까지 하셨던 분의 고뇌에 있습니다. 그는 어떤 경우에도 자기 자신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과 상처와 승리 안에서 안도합니다. 그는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였으나 그럼에도 그분을 신뢰하고 의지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눈먼 자에게 복이 있습니다. 스스로에게서 아무 선한 것도 볼 수 없는 자, 스스로에게서 의지할 만한 어떤 선한 것도 찾지 못한 자, 그리스도 외에는 어떤 기초도 발견하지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외에는 하늘에서나 땅에서 영혼을 위한 어떤 버팀목이나 기둥을 발견하지 못하는 자에게 복이 있습니다. 온 우주를 샅샅이 찾아 돌아다녀서 다른 사람들이 신뢰의 근거라고 발견하는 그곳에서 이 참되게 눈먼 자들은 아무것도 볼 수 없으며 단지 이렇게 말할 뿐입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는 찢기와 배설물로 여깁니다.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우리가 가진 의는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입니다. 자, 복된 맹인이요, 그리스도 안에서가 아니면 한 줄기의 희망의 빛도 보지 못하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속죄의 제물로 주신 그분 안에서가 아니면 어디에서도 어떤 의지의 대상도 찾지 못하며 오직 믿음으로 그분의 보혈을 의지하는 자로다. 자, 이 외에도 이 맹인된 백성들은 많은 것들을 보지 않는 것에 만족합니다. 복된 의미에서 맹인된 자는 그가 볼 수 없는 것들이 많음을 알며 또한 미리 내다보기를 원치 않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미래를 들여다보지 못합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도록 내버려 둡니다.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자, 하지만 이 사람은 너무나 지혜롭게 눈이 멀어서 내일 일을 미리 내다볼 수 있다고 상상하지 않습니다. 그는 내일 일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주의 백성들 중 일부가 앞을 너무 멀리 내다보고 너무 많은 것을 보기 때문에 마음의 평강을 잃어버린다는 것을 압니다. 그들은 고난을 미리 내다보지만 그럼에도 그 고난은 결코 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 중에 어떤 이들은 결코 일어나지 않을 끔찍한 재난들을 예견합니다. 어떤 선하고 나이 많은 사람들이 마지막 한 푼까지 다 써버리지 않을까 염려하였지만 실제로 그들이 본향으로 떠났을 때 상당한 액수를 남기고 떠난 경우를 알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너무 오래 살아 친구들에게 성가신 존재가 되지 않을까 염려했지만 실제로 그들의 친구들은 그들이 결국 잠들었을 때 크게 슬퍼하였던 경우들에 대해서도 저는 압니다. 저는 만약 어떤 일이 일어나면 어떻게 될지 두려워했던 어떤 그리스도인들을 알고 있지만 그 만약은 전적으로 그 자신의 상상으로 만들어낸 것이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죽을 것을 두려워하여 두려움의 정도를 일천 배나 더 깊이 느낍니다. 죽음에 있어서 그들에게 공포가 될 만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죽음의 공포에 항상 속박되곤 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잠자는 중에 죽었습니다. 만약 그가 자신이 두려워하는 일을 볼 수 없을 정도로 눈이 멀었더라면 그것이 그에게는 좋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자, 지혜롭게 예정되었을 뿐 아니라 지혜롭게 감추어진 고난을 미리 볼 수 없어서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복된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오늘 싸워야 할 싸움이 충분히 있습니다. 당신의 보호자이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고 했으니 당신은 충분히 그 고난에 대처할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이 지금과 지금부터 열두 달 사이에 닥쳐올 수 있는 모든 괴로움들에 쓸데없이 참견한다면 당신은 혹 당혹감을 느끼고 낙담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그것들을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좋습니다. 미래에 대해 눈 감으십시오. 행복하게 눈먼 자가 되십시오. 그리고 약속에 호소하십시오. 내가 맹인들을 그들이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리라.
자, 이 맹인들이 볼 수 없다고 생각하는 또 다른 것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비록 그들의 눈을 뜬다고 해도 결코 모든 신비, 즉 하나님의 언약의 심오한 비밀들을 분명히 볼 수 있을 만큼 크게 뜨지는 못하는 것을 잘 의식합니다. 스스로의 시력에 대해 자부심을 가지고 그들 자신의 지성에 상당한 확신을 가져서 명백히 합리적인 모든 것에도 무지하면서도 영적인 모든 것을 안다고 의식하는 사람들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들의 신학에 대한 지식은 철저하게 소모적입니다. 그들은 다섯을 세는 법을 배우는데 손가락 끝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는 식으로 세워서 배웠습니다. 이 신비의 숫자가 복음의 모든 교리들을 포함합니다. 그들은 그것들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 다섯 가지 요점들 중 어느 것이라도 언급되면 주먹을 쥐고서 그 문제와 관련하여 어느 누구와도 싸우려고 듭니다. 그들은 사람이 보기에는 아주 지혜가 많은 자들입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사람은 하나님께 조금만 더 가까워지면 그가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그런 사람은 그가 하나님의 진리 전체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마치 그의 손바닥에 대양을 담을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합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자유의지와 예정이라는 두 가지 위대한 진리가 만나는 곳을 결코 이해하지 못할 것이라고 느껴왔습니다. 저는 그 두 가지 모두를 믿습니다. 그 두 가지를 동일한 믿음으로 믿습니다. 하지만 그 두 가지를 어떻게 조화시킬지에 대해서 저는 더 이상 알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우리가 알기를 의도하셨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형제들이여, 믿어야 할 부분에서 꼬치꼬치 캐면서 트집을 잡고 믿음으로 눈을 감은 채 묵묵히 인도를 받아야 할 그 부분에서 보기를 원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만일 맹인된 자의 특권이 하나님에 의해 인도를 받는 것이라면 어느 누가 맹인되기를 원하지 않는단 말입니까? 언제나 오류투성이인 보는 것 대신에 기꺼이 보지 않기를 원하는 자에게 언제라도 틀림이 없는 하나님의 인도가 있을 것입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이 맹인된 백성들을 묘사하려고 시도했습니다. 저는 그들을 충분히 묘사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들 중 일부가 이 자리에 있기를 바랍니다. 즉, 자기 자신의 약함과 지식의 결핍과 스스로는 아무것도 아님을 느끼는 백성, 기꺼이 인도받기를 원하고 안내를 받는 백성, 모든 것을 볼 수 없으며 모든 것을 보기를 기대하지도 않는 백성, 오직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걷기를 원하는 백성, 그리고 그분의 발자국을 찾을 수 없는 곳에서도 여호와를 신뢰하는 백성이 이 자리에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